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심포지엄의 사회를 맡은 한국공공정책개발연구원 원장 장헌일 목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록 현장에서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많은 분들이 유튜브 중계와 또 줌을 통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방송을 통해서 함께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심포지엄은 CTS 다음세대 운동본부의 출범을 기념하기 위해서 마련된 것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한 우리 한국 교회의 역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함께 우리 한국 교회의 공공성과 공교회성 회복을 위한 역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 그 실천 방안에 대해서 탐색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오늘 격려사를 해주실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를 담임하고 계시고 미래목회 포럼의 전 대표이기도 하시죠. 오랫동안 우리 한국교회 사명에 대해서 함께 연구해 오고 계십니다. 기독교 대안학교인 예담학원의 이사장으로서 특별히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서 힘을 쏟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 CTS 다음 세대 운동본부의 자문위원이시기도 하시죠. 고명진 목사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중앙침례교회 고명진 목사입니다. 미래의 세대가 복음세대, 말씀세대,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담세대가 되기 위한 거룩한 꿈을 품고 시작한 다음세대 운동본부 CTS의 감경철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공동총재님들, 또 출범식에 함께 참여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격려사의 시간인데 사실 어떤 격려보다 가장 중요한 것, 저는 그냥 thumb up 했으면 좋겠습니다. Two thumb up. 이 귀한 일을 감당하시는 여러분들께 두 개의 엄지를 올려 정말 격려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1960년대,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6.25 전쟁 끝난 뒤 우리나라 베이비 부머 시대의 가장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1960년대 출생아 숫자가 108만 535명이었습니다. 출산율이 부부가 6.16명을 낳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작년도에 우리나라 0.84명, 부부가 0.84명을 출생하는 출산율 최저의 나라로 되었다는 겁니다.
1970년도 80년대 우리나라 가장 복음이 흥황하고 왕성할 때 복음화율은 약 20%였습니다. 쉬운 말로 말씀드리면 1960년도에 태어난 사람, 지금 현재 62세죠? 그 사람들이 지금 교회에 100명 있다면 작년, 재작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60년 뒤에 몇 명이나 남아있을까? 복음화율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해도 작년에 태어난 사람이 27만 명입니다. 재작년에 태어난 사람 30만 명입니다. 100만에서 30만으로, 100만에서 27만으로, 100명 모이던 사람은 앞으로 60년 뒤에 27명, 30명 모인다는 이야기죠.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복음화율을 그대로 유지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복음화율은 4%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70년대, 80년대 20%, 25%의 복음화율을 가지고 있었을 때를 생각해 본다면 앞으로 25명, 30명이 아니라 거기 약 5분의 1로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62세의 100명 교인들이 앞으로 60년 뒤에는 그저 4명, 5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얼마나 심각한 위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저출산의 문제를 넘어서서 다음 세대에 대한 심각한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시절에 CTS가 특별히 영적인 안목을 갖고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감경철 회장님과 함께 임직원들 모두가 다음 세대 운동본부를 출범하며 의미 있는 심포지엄을 하는 것, 저는 정말 격려하고 축하하고 모든 마음과 정성을 들여 지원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 특별히 모시게 된 두 분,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계시고 한국교회 데이터 연구회 그리고 실제로 보육과 교육을 책임맡고 있는 교회 일선의 목사님 두 분이 발표하시는 이 발표 내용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미래가 더욱 밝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치하드립니다. Two thumb up. 축하합니다.
네, 복음화율의 4% 중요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우리 두 분의 강연자에게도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첫 번째 강연을 맡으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용근 GN컴 리서치 대표이사시며 목회데이터 연구소의 대표이십니다. 이번에 우리 CTS 다음세대 운동본부의 실행위원이기도 합니다. 통계 전문가죠. 오늘날 우리 4차 산업혁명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첫 번째 강연자이신 지용근 대표님을 모시고 우리 대한민국의 사회와 그리고 한국교회의 목회의 현장에 필요한 수많은 정보를 연구하고 또 빅데이터를 개발하고 계십니다. 저 역시 연구원에서 깊이 관심 갖고 있는 분야이긴 한데 아주 오늘 이 강연이 참 뜻깊고 큰 기대가 됩니다. 지용근 대표님께서 한국교회 공교회성에 대한 사회의 인식도에 대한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겠습니다. 대표님, 강연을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용근입니다. 먼저 강의하기 전에 운동본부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제 기억하기로는 고령화 그다음 저출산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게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또 미래 사회도 아주 아주 중요한 이슈가 되고, 또 하나는 이 문제가 지금 한국에 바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오늘 말씀하신 것들 충분히 이제 그 수치적으로 이제 근거와 그런 것들 좀 말씀드리고, 또 사실은 수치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진단이라고도 볼 수 있는 현상을 보여주는 건데, 이게 이제 위기상황을 좀 보여주는 거기도 하지만 또 희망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면서 또 희망적인 그런 데이터 좀 있으니까 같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 교회학교, 주일학교 다음 세대인데 그 상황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통계표는요, 통합교단 데이터인데요. 예장 통합교단에서 교세 통계 자료인데, 초등학교하고 이제 중고등학생들 지난 10년 동안에 2010년에서 2019년까지의 증감률을 봤는데요. 일단 그 교회 밖의 학령 인구, 그러니까 일반 학생들이 지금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계속 인구가 빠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 빠지냐면 요 연령대 초등학교에서 고3 때까지 이 아이들이 10년 사이에 맨 오른쪽 보시면 한 25%가 빠졌습니다. 지난 10년 사이에. 그런데 교회 학교는, 이 주일학교는 38%가 빠진 거예요. 이게 물론 이제 한 개 그 주요 교단이긴 하지만 이걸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교회학교 감소 속도가 일반 학령 인구보다 한 1.5배가 빠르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저출산이어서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그 2010년도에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우리나라 출생아 수가 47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2020년 딱 10년 후에 지난해 드디어 30만 명이 깨지고 27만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반토막이 났어요, 아이들이. 그 정도 돼서 지금 학령 인구가 한 25% 정도 줄었고, 그리고 이제 교회학교 인구가 한 38%가 줄었으니까 한 1.5배 속도가 더 빠른데, 이 부분을 어떻게 속도를 줄일 수 있는가? 1차적인 목표는 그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정말 잘 관리하고 또 복음화시켜서 학령 인구가 빠지는 속도보다 오히려 더 교회학교 학생들이 덜 빠지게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앞으로 계속 운동본부의 하나의 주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지난해 말에 예장 합동교단에서 조사한 건데, 우리나라 전체 전국의 목회자들 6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입니다. 어떻게 물었냐면, 이게 지금 코로나 시작하고 이제 1년 지난 시점에서 조사한 거예요. 코로나 전에 주일학교 학생들, 교회학교 학생들을 교회 나오는 아이들을 100으로 봤을 때 지금 얼마나 됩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랬더니 온라인 예배까지 포함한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48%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절반의 교회학교 학생들이 좀 없어진 거예요. 지금 다 어디 가 있는지 모르고, 지금 목사님들, 그 중대형교회 목사님들 말씀 들어보면 학생도 학생이 좀 교사가 지금 어디 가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 자료는 작년 말 데이터고요. 올해 예전 통합교단에서 다시 조사를 아직 발표는 안 됐는데 그 자료 하나 좀 말씀드리면 올해 데이터는 6월달 데이터인데 그건 지금 48% 더 빠졌어요. 42%까지 빠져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우리 그 교회학교 학생들의 어떤 신앙 상태를 볼까요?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측정을 해봤는데 이건 지금 어른 크리스찬들하고 이 청소년 크리스찬들하고 같이 좀 비교해서 평일 평소 때 하루 중 신앙생활을 얼마나 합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랬더니 청소년들, 이게 지금 중고생 데이터입니다. 이게 지금 올해 4월 달에 조사한 건데요. 그 빨간 그래프입니다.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평소에 신앙생활 아예 안 하는 학생들이 28%가 돼요. 그 다음에 5분 이내가 24%니까, 그러니까 5분 이내면 거의 안 한다 할 수 있겠는데, 어떻게 어떤 학생들은 뭐 그냥 기도하는 것조차 뭐 식기도하는 거 이런 것조차도 뭐 같이 그냥 신앙생활로 볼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했을 때 크리스찬 청소년, 이게 지금 교회 출석 청소년입니다. 교회 출석 중고생 중에서 절반 이상이 54%, 52%가 지금 하루에 5분 이내도 신앙생활 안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서 교회 학교 학생들이 빠지는 것도 문제지만 지금 신앙 상태가 지금 굉장히 얕아지는 거죠. 말하자면 그게 지금 또 심각한 상태에 있고요. 이 자료는 올해 4월 달에 조사한 자료인데요. 한국 IFCJ 가정의 힘에서 조사한 자료인데 그 전국의 5세부터 유치원생부터 고3 때까지 자녀를 둔 교회 출석 개신교 부모들, 학부모들 1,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거예요. 그 자료에서 그 본인의 그 아이들, 본인의 자녀가 교회를 얼마나 자주 다니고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주일 예배를 아예 안 드리거나 가끔 드리는 아이들이 한 42%가 돼요. 그러니까 크리스찬 가정의 아이들 중에 한 42%가 교회 활동을 잘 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예 주일학교나 성경 공부를 교회 활동을 하는 아이들은 크리스찬 부모 가정에서 한 19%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물론 이제 이게 지금 코로나 기간이긴 하지만 그 정도로 좀 약간 위험 수치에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청소년들, 이 중고생들의 신앙 상태가 좀 약해졌는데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어른들하고 비교해봤습니다. 이 자료는 어른들은 작년 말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찬 중고생들은 올해 4월달 데이터인데 비교를 해보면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하고 자기 신앙의 질적 변화가 어떻는지 이걸 물어본 거예요. 그랬는데 크리스찬 성인들은 코로나 이전보다 약해진 것 같다고 응답한 사람들이 27%였고요. 크리스찬 중고생들은 약해진 것 같다가 35%까지 올라가요. 그 다음에 깊어진 것 같다는 어른들은 22%였는데 중고생들은 16%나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어른들보다는 청소년들이 더 신앙이 약해진 비율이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 원그래프 보시면은 이 아이들이 지금 현재 교회를 출석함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확신을 잇는 아이들이 한 절반밖에 안 돼요. 지금 이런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들한테 또 물었습니다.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청소년들한테 어른이 된 후, 학생은 어른이 된 후에 교회를 다니겠습니까? 안 다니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교회를 다니겠다 크리스찬 청소년들이 60%고요. 안 다니겠다 또는 모르겠다가 40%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난 어른이 되면 교회를 안 나갈 거야 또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유동적인 친구들인데 어쨌든 40%, 10명 중에 4명 정도는 지금 미래에는 불투명한 아이들인 거죠. 그런데 청년들을 한번 보십시오. 청년들, 기독 청년들 조사 올해 초에 했거든요. 기독 청년들도 마찬가지로 36%가 안 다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3명 중에 1명 이상이 지금 나중에 어른이 되면 그다음에 그 어른이 되면 교회를 좀 안 나갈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본인 스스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청소년 중에서 지금 교회에서 각 교회마다 부모 교육, 그다음에 가정신앙을 되게 좀 그 중심을 갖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크리스찬 청소년 중에서 계속 다니고 있다는, 그러니까 그 앞으로 계속 다니겠다 어른이 되어서 60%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부모가 non-Christian 아이들 있을 거 아니에요. 부모가 교회를 안 다니는 non-Christian 부모 아이들은 27%로 떨어져요. 교회를 다니겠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교회를, 그러니까 크리스찬 가정의 아이들은 그래도 60%나 다니는데 non-Christian 가정의 아이들은 지금 교회를 다니지만 자기 미래에는 자기 안 다닐 것 같다는 비율이 훨씬 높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두 마리 토끼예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크리스찬 아이들 어떻게 신앙을 잘 다져서 신앙 성장을 시키고 교회 가정 신앙생활을 잘하게 할지는 하나의 과제 있고, 또 하나는 부모가 크리스찬이 아닌 아이들이 지금 거의 빠질 것 같은데 앞으로 이 아이들을 교회에서 어떻게 케어할 건가 굉장히 중요한 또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한국교회 공적 역할 중에 몇 가지만 중요한 것들 좀 갖고 와서 5번 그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그 올해 초에 한교총에서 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 공교회하고 한국교회 공적 역할에 대한 여론조사를 개신교인 1000명하고 비개신교인 1000명에서 총 2000명 조사를 했거든요. 그 자료인데 여기서 어떤 질문을 했냐면 한국교회는 코로나 같은 위기 시대에 어려운 이웃을 돕는 등 지역사회와 잘 소통하고 있다. 그렇다가 개신교인의 42%였고요. 비개신교인의 8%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그럼 개신교인 중에 54%는 그렇지 않다고 대답한 거고, non-Christian 중에서 77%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등 지역사회와 한국교회가 소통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미지상으로 우리 개교회적으로는 정말 구제도 많이 하고 그 봉사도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넌 크리스찬들은 77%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자, 이건 분명히 이제 우리 어떤 행동과 상관없이 이미지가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건데, 그래서 이 같은 조사입니다. 비개신교인들한테 보시면 이제 그 개신교인들 비개신교인들이 있는데, 그 향후 앞으로 한국 교회가 집중해야 할 분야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여기 그래프가 세 개가 있는데 맨 왼쪽 거는 국민일보에서 2019년에 조사한 자료인데요. 자기 교회 중심에서 벗어나 한국 교회 전체를 바라보는 교회 공공성을 좀 집중해야겠다. 이게 2019년도에는 36%였는데 2020년도에는 49%로 올라갔어요. 그 정도로 이제 공공성에 대해서 일반인들도 그렇고 개신교인들도 그렇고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한국교회가 공공성을 좀 더 강화시켜야 되고 이게 지금 인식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일반인도 그렇고 그다음에 크리스찬들도 그렇고 이쪽에 교회들이 좀 나섰으면 좋겠다, 이런 인식들이 좀 있습니다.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교회 보육과 교육에 대한 그 개신교인과 목회자 인식 조사인데, 이거는 바로 직전에 이번에 CTS 조사한 결과인데 아직 발표는 안 됐고 이제 오늘 일부 자료만 처음으로 발표되는 자료입니다. 개신교인 같은 경우는 만 18세 이상, 그러니까 0세부터 18세 이상 자녀를 둔 개신교인 학부모들 1,000명을 조사했고요. 이건 6월 달에 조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목회자는 전국교회 목사님들 336명을 같이 똑같은 기간 동안에 같이 서베이를 했는데요. 그 자료 중에서 이 교육과 보육과 관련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모들과 목회자들한테 공교육에 대한 신뢰도를 물어봤습니다. 공교육 신뢰도를 물어봤더니 학부모들은, 개신교인들은 신뢰한다가 45%, 신뢰하지 않는다가 55%. 확실히 지금 공교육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다 비율이 높아요. 55%인데 목사님들은 더 높습니다. 60%로 더 높게 나오고요. 오른쪽 보시면 공교육에 대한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개신교인들 보면은 획일적인 교육이 문제다. 그 다음에 입시 교육 일변도여서 문제다. 그 다음에 인성교육 부족함이 문제다. 이렇게 나왔고요. 목회자들은 입시교육 일변도라는 게 문제다. 이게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부모님도 그렇고 목사님들도 그렇고 획일적인 교육이나 입시교육이나 인성교육이 부족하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공교육이 좀 신뢰도가 무너져 있다. 이렇게 좀 인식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대안학교, 기독교 대안학교에 대한 필요성을 물었습니다. 필요성을 물었더니 저는 이 자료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개신교인들이 이렇게 높게까지 필요성을 느낄지 몰랐어요. 또 목사님들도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을지 몰랐거든요. 필요성을 보면 개신교인들이 72%가 필요하다고 했고요. 목회자들은 95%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다음 기독교 대안학교 필요 이유를 보니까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어서, 그 다음에 획일적인 교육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교육을 시킬 수 있어서, 그 다음에 인성교육을 시킬 수 이런 순이었고, 목사님들도 거의 비슷하죠. 근데 목사님들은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다는 게 더 크게 인식이 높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독교 대안학교를 좀 보내고 있는 부모들이 꽤 있었습니다. 응답자에서 이분들한테 그 학교를 보내니까 어떻습니까? 만족도를 보러 왔더니 83% 대부분이 만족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독교 대안학교가 뭐 큰 데도 있고 작은 데도 있지만 현재 대안학교를 보내고 있는 부모들 만족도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부모의 만족 이유를 보니까 기독교적 가치관을 잘 심어준다 53%. 제가 아는 사장 부부가 있는데 아이들을 대안학교에 보냈어요. 이 부모는요, 아이들을 보내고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우울증에서 벗어나고 아이들이 너무 학교 생활이 좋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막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부모들도 같이 좋아하는 거죠. 네, 그런 현상을 저도 목격을 했는데, 어쨌든 부모님들의 만족이율을 보니까 기독교적 가치관을 잘 심어주는 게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경험과 교육 기회를 제공한다. 그 다음에 입시 교육에서 벗어나 자기 재능을 키워준다. 이런 응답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이긴 하지만 24%니까 꽤 높은 비율인데 공교육보다 높은 수준의 교육을 한다. 이런 응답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개신교인들, 이 부모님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한 인식을 좀 물어봤는데 맨 위에 그래프 보십시오. 기독교 대안학교는 더 확대해야 된다. 부모님들이 61%고 목사님들은 88%. 목사님들 대부분이 지금 더 확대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서 두 번째 보십시오. 기독교 대안학교에 대한 교단의 지원이 필요하다. 이것도 학부모들은 80%, 그 다음에 목사님들은 88% 이렇게 높고요. 맨 아래 보십시오. 기독교 대안학교 설립에 우리 교회가 나섰으면 좋겠다. 이건 부모들한테 물은 거고, 목사님들한테는 개별 교회가 나섰으면 좋겠다. 이렇게 물어봤더니 부모님들은 68%가 그렇다고 대답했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들은 73%가 개별 교회가 나섰으면 좋겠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데이터를 보면서 대안학교에 대한 분위기가 이렇게까지 높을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도 공교육에 대한 어떤 불신과 공교육에 대한 문제점들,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들이 아주 계속 피부로 와닿기 때문에 부모님들이나 목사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목사님들한테 물었습니다. 대안학교 설립을 찬반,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그리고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에서 설립한다면 얼마나 관심이 있습니까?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개교회에서 설립을 반대하는 목사님들이 29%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설립은 찬성한데 나는 우리 교회는 관심 없어. 이 부분이 한 14% 나오고요. 설립도 찬성하고 우리 교회가 관심 있어. 이게 54%, 절반이 넘어요. 목사님들이 54%가 되고, 그 중에서 매우 관심 있어. 그러니까 설립도 찬성하고 있구나, 매우 관심 있어가 21%가 꽤 높은 비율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교회 목사님들 중에서 한 5교회 중에 한 교회 정도는 관심이 굉장히 크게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목사님들한테 또 물었습니다. 기독교적 돌봄과 교육을 위해서 교회 공간을 지역사회에 제공할 의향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무려 93%가 의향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 목사님들이 생각이 있다면 충분히 이제는 국가 정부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교회적인 차원에서 이걸 잘 시스템화 시켜서 프롬 시켜서 진행하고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판단이 좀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 교회의 대국민 신뢰도가 지금 21%로 가장 떨어졌는데요. 우리나라 전체 사회적 주체들 중에 신뢰도가 가장 낮은 대상이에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신뢰하지 않는 사회적 주체가 정치인이 국회의원이거든요. 그게 20%인데요. 한국교회가 지금 21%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 정도로 돼 있는데, 그런데 이 신뢰도를 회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텐데, 저는 이런 이슈들, 그러니까 교회의 문을 열어서 돌봄을 하고 그다음에 교육을 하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게 오픈한다는 건 굉장한 사회적 신뢰도를 올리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 자료는 이번 조사는 아니고요. 한교총에서 지난해 말에 조사한 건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조사입니다. 공교회하고 한국교회 공적 역할에 대한 그런 조사인데, 이 조사에서 넌-크리스찬들한테 물어본 자료입니다. 이때가 지금 한국교회에서 정말 그 신뢰도가 가장 바닥으로 떨어지고 막 한국교회에 대해서 정말 그 많은 공격을 받을 때였는데 이때 조사한 거였거든요. 비개신교인한테 물어봤습니다. 집 근처 교회에서 미취학 아이 돌봄 서비스를 하거나 가정상담실 등 지역 주민을 위한 프로그램을 무료로 운영한다면 참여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넌-크리스찬들한테 물어봤더니 31%가 참여하겠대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 당시에 이 넌-크리스찬들이 한국 교회를 신뢰하는 비율이 9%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9%밖에 안 되는 넌-크리스찬들이 교회가 만약에 문을 열고 이렇게 아이 돌봄 서비스나 이런 걸 한다면 31%가 들어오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상당한 전도적인 효과하고 그런 굉장한 그 긍정적인 효과를 좀 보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